혈사의 더블 맥스, 소이밀크의 바운스의 거울 해서 이렇게, 아, 장신구도 있어요. 파도술사 아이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러벌스 나이스. 아, 그리고 제가 저녁을 지금 잘못 먹어서 딸꾹질을 좀 하는 상태예요. 뭐야 이거? 스포샷? 우와 우와, 야 뭐야? 훨씬 나은데 색깔? 그리고 중간에 막 눈물이 나와요. 뭔지 모르겠지만. 오유. 아, 피맥이 차라리 나은데. 동전 극혐. 상점이나 한번 가보자. 물의 호흡? 아, 요즘은 또 귀멸의 칼날이 또 그 인기긴 하지. 어떻게든 그 물의 호흡이나 인기 있는 밈으로다가 그 해야겠어. 그러니까 왜 이렇게 딸꾹질하지? 안 멈춰. 무슨 짓을 해도. 최대한 참고는 있는데. 우와, 스포샷이라는 게 저거 막 달라붙네? 오늘 먹은 거 햄버거밖에 없긴 한데. 야, 그리고 약간 모양이 바뀐 것 같은데? 스포샷 먹고? 기분 탓인가? 장신구 3개 들어가서. 오, 보이드도 나쁘진 않은데 이제 데미지 증가가 사라졌기 때문에 굳이 뭐 먹지 않고. 어? 잠깐만. 야, 구피가 원래 두 개 거래예요? 이제 참고로 이걸 먹어도 그게 안 돼. 아니. 최근에는 그러니까 소울하트가 모자라면 거래가 안 됐거든요? 근데 이제 패치돼가지고 거래는 돼. 못도 너프. 못이랑 이제 뭐 책 같은 거 너프. 근데 이제 이빌하트 주네? 오, 스포샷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아, 맞다. 아, 잘못 났어. 이제 19P. 아, 그리고 어떤 분이 유튜브 댓글에 9P 세트 할 때 9P발 이제 가지고 있다가 놓으면은 취소된대요. 그런 얘기를 들은 것 같아. 본 것 같아. 그래서 그거 한번 테스트를 해보긴 해야 되는데.
일단 황금 <laughs> 아, 나 이제 목이 아픈데? 하도 딸꾹질해서. 크게 숨을 쉬자. 아니, 종양 세트 필요 없어. 이미 더블 눈물 개수가 max 수치이기 때문에 굳이 뭐 추가 안 해도 될 것 같아. 뭐야. 아이고, 이거 못 먹네, 폭탄. 그리고 37.5%기 때문에 여기서 해야 되나? 여기서 하면 안 되잖아, 그지? 둘. 아, 방 개수가 어차피 모자라네? 그러면은 그냥 가자. 나오는 거 먹지 뭐. 빨리 텔레포트 모드가 돼야 될 텐데 말이야. 뭐야, 얘 얼굴 바뀌었네? 우와, 달라붙어가지고 이렇게 기생하는 것 같은데? 그죠? 점점 커지다가, 아, <laughs> 점점 커지다가 이렇게 터지네. 오, 네? 데미지요? 아, 이거 멈춰야 되는데, 그지? 아, 큰일났다. 아, 맞다. 그리고 오늘 이거 실험실 한 판 하고, 뭐 두 판 하면 좋겠지만 한 판 하고 그거 이제 슬슬 업적을 깨야 돼가지고 일반작을 좀 합시다. 별자리 아이템을 근데 3개를 먹어야 되는데, 근데 저는 별자리 아이템이 언락이 안 됐거든요, 지금? 그래서 별자리를 먼저 언락해야 돼. 이런 건 뭔가 한번 깜짝 놀래야 되는데, 그지? 뭐야, 우와! 새로운 보스야. <laughs> 뭐야, 쟤. 트. 오, 데미지요. 먹어주고. 아, 생각해보니까 여기서 죽으면 안 되는데? 요거 죽고 한번 더 돌려보자. 먹으면서 나갔어야 되는데. 혈사 이미, 잠깐만. 자, 혈사 두 개를 먹으면 업글이 되죠? 아니, 왜 안 먹어지는데? 소울이 없어서 그런가? 아니, 뭐야 이거. 사거리 업에 럭업. 아이고, 태영님 1100원 감사합니다.
일단 별자리 연락하는 방법을 조금 이따가 이 판 끝나고 알아보고 그 다음에 일반작으로 조금 해보는 걸로. 그러니까 무조건 소울하트 하나가 있어야 되나봐. 저거 먹을 때 피맥이 아예 두 칸이거나 소울 하나가 최소한 있어야 되네. 아, 너무 아깝고. 몬스터볼 버리고. 열쇠는 일단 챙겨. 아, 좀 아쉽는데? 혈사 두 개면은 메가 혈사가 되거든요. 보스방 홀리맨틀. 보스방에서 받는 첫 번째 피격을 막아줍니다. 그리고 스포샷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 데미지 0.97. 확실히 근데 전에 비해서 데미지 아이템 먹기가 힘들어졌어. 아야. 한 대 면역이라 다행이다. 오, 뭐야, 아니네? 데미지 이소? 그렇게 또 나빠지진 않았네. 이 혈사는 이제 새로운 그 뭐랄까, 새로운 조합, 리펜에서만 할 수 있는 새로운 조합입니다. 요거 한번 딱 먹어주고 미션작도 하죠. 아야, 뭐야. 방 입장 시 내 데미지만큼 두 번 독 데미지. 맞다. 먹티카드 찾아야 되는데? 지나친 게 아닐까? 뭐야, 10원짜리 나이스. 아이고. 일단 들어가서, 아니 이게 뭐람? 카드 3장 들어.
Ace of clubs.
설마 역행해야 되나? 앞에 없나? 아이씨. 그냥 이거 좀 어차피 찾으러 또 역행해야 되니까 카드 하나만 넣을게요. <clears throat> 악마 먼저 가지고. 하, 굉장히 마음에 들지 않음.
연사 필요. 어? 이거 되나? 확률적으로 파리검이 좋아. 그리고 비방 한번 들렀다 갑시다. 이게 원래 눈물에만 적용이 되는데 혹시 모르니까. <clears throat> 델리요? 아, 요즘 근데 좀 그게 있긴 해. 델리리움 또 안 가다 보니까 그런 게 좀 있긴 하네요. 자, 그리고 여기서 소울 나올 확률이 원래 10%인데 이제는 25%. 당연히 물음표를 먹어야겠지? 아니 이게 뭐람? 진짜 끔찍하네. 확실히 새로운 보스 루트가 두 개나 나와가지고 델리 갈 일이 많이 없긴 해. 소울하트도 좀 수급을 해주고. 아니다, 폭탄을 아껴야겠구나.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25% 두 번. 카드 5개.
Judgment.
어? 거지랑. 아니 다 쓸모없는 게 나왔어. 나침반 필요 없고. 카오스? 바닥에 있는 거 전부 파리거미로 만드는 거.
Ace of
이거 뭐가 없네요. 갑시다. 황금폭. 아, 뭐야, 깜짝이야. 여기도 이비라트가 나올 수도 있는데 안 나온다. 체력 이제 맞으면 안 되는데? 이게 공격할 때 시야가 차단되니까 짱구에서 딸꾹질 100번 하면 죽는다 그랬다고요?
Just get over it.
나 이제 죽어.
You mean it's gone?
이건 뭐지?
How can you have spent our savings?
봄알키. 그게 근데 어디서 나온 거지? 100번 하면 죽는다는 게?
참 근데 어린 친구들이 그런 걸 또 쉽게 믿는 그런 게 있어요. 저도 옛날에 그런 게 있었어. 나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2학년 때인가? 이제 교회 다니는 친구들이 있잖아. 근데 그런 친구들이 나한테 교회 안 가면 지옥 간다 막 그런 식으로 말을 한 거야.
He's self-destructive and disturbed, just like his father.
근데 저희 집은 무교거든요.
Look at who he has to look up to.
저희 집 무교라서 어제 어머니한테 엄마 교회 안 가면 지옥 간대 이렇게 말했더니 엄마가
Good, leave! We'll be fine without you.
되게 놀라면서 그러셔가지고 그때 깜짝 놀랐습니다.
Abandon us like you've abandoned yourself.
난 또 그걸 믿었지. 교회가 약간 십자가고 막 그런 좀 그런 게 있잖아요. 피격시 태미머리 효과. 참 쉽게 휘둘리는 것 같아. 무교는 무당을 믿는 거라고요?
You need to confess your sins and become saved.
뭔 소리야. 이거 맞나?
Let his light inside you cleanse your
다행이다.
You are insane.
soul.
You are taking this too far.
뼈바돈.
Can't you hear how you sound?
빨간 하트 삭제. 뼈하트 6개.
Pray for our salvation.
이거 하트 회복 되나?
Pray with us.
이 상태로 한 대도 안 맞고 가면 돼. 그럼 마지막에 침대가 있어가지고, 제라도 있네? <laughs> 교회는 훈련소에서 몽쉘 먹으러 갔다고? 아, 그 인정이지. 나는 아예 안 갔어. 나 쉬려고.
이걸로 딸꾹질 좀 멈춰봐.
아이고, 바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얍. 아, 이게 쉽게 멈춰지지가 않네. 진짜 별의 별짓을 다 해봤거든요? 뭐 90도로 숙여서 물을 마셔라, 물을 마셔라, 뭐 귀를 막아라, 별의 별거 다 했거든요? 3원을 주고 피격시 동전 올리는 거 안 되던데? 근데 안 돼. 안 멈춰져. 저도 굉장히 엄청난 노력을 하고는 있는데 쉽지 않네요, 이게. 설탕이요? 집에 설탕이 없어요. 저희 집에는 조미료가 없어요. 설탕, 조미료라고 하나? 아닌데 뭐라 하지 이런 것들을?
Where are you going?
향신료?
Wait!
코랑 입 막으라고요?
We need you!
아, 그것도 해봤어.
Your son needs you!
다 해봤어.
I'm doing it.
그런 민간요법 다 했는데.
Just can't do this anymore.
엑스레이? 아, 이거구나.
아, 내 뼈하트. 귀 밑에, 키 밑에 붙이는 곳을 눌러보라고? 이런다고 되나? 일단 이거 끝나고. 야, 데미지가 1밖에 안 되네. 이제 내려갑니다. 아, 뼈하트 하나 손해를 봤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래도 뼈바도는 너프를 안 먹었네요. 풀하트 해주고. 일단 뼈하트가 좋은 점이, 원래 하트는 이제 한 대 맞으면 까이는데 요건 두 대를 맞아야 되기 때문에 하트가 두 배가 되는 효과. <laughs> 장난하세요? 리펜 살만하냐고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 하기 나름이긴 한데. 네, 실험실입니다. 아, 예풍혈이라고 멈추게 해준다고? 아, 진짜 그런 게 있어? 야, 눈물이 안 보인다. 큰일났다. 야, 큰일났네 이거. 오히려 역효과인데? 됐다, 잡았다. 오이, 큰일이네. 이렇게 시야를 많이 가리니까. 아이고야, 야, 안 보여. 큰일났다. 어떻게 피했니? 빨리 잡아야 돼. 그라제, 그라제. 어우, 야, 큰일 날 뻔했다. 혀를 손으로 잡아가지고 땡기라고? 혀가 손에 잡혀? 갑시다잉. 눈물이 좀 안 보이긴 하는데 여기 패턴은 단순하기 때문에 피할만해. 어? 아, 이걸 맞아? 큰일났다. 얘 빼고는 다 피할만해요 그래도. 야, 내가 왜 맞는지도 모르겠어. 혀를 땡기면은 횡격막을 이완시켜준다고? 알았어, 해볼게. 오, 야, 진짜 좀 나은 것 같은데? 오, 야, 나은 것 같은데? 아니네.
Nice. 네 가지 방법이 있는데 두 가지 중 하나는 수치심이 된다고? 뭐길래? 아야. 이거 못 깨는 거 아니야? 아, 뭐야, 왜 맞았어? 아, 큰일났다. 이렇게 때려야 되나? 너무 비효율적인데? 죽음 아마 처음부터 하지 않을까요? 아, 다행히 여기 패턴은 눈물이 없어지니까 상관이 없는데. 뭐야, 왜 죽었어? 뭐야, 우와! 야, 바로 부활하는데? 아, 뭐야. 해골이 안 보여. 여기쯤. 무적자리. 이거는 내 무적이 아니에요. 원래 이것도 무적이었거든? 근데 패치돼가지고 여기는 버텨야 돼. 파마머리? 데미지가 좀 약하다 보니까 오래 걸리긴 해요. 이렇게 해도 되나? 여기? 그러네? 이 친구 엄마 옷 입었네? 뭐지? 자, 여기까지 <laughs> 딸꾹질을 좀 했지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In the white beam.